안녕하세요. 뭐지? 오늘은 뭐야? 피아노 타일을 해볼 거예요. 이거 크리스마스 이벤트 이거 그 영상 보고 너무 이거 엄청 해보고 싶어서 이거 샀거든요. 근데 해보니까 어려워요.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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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100이 넘어. 아, 렉 때문에 이게. 아우. 아이. 그냥 이거 말고 보세요. 레벨 36 홀에 들어가서 마스터를 해볼게요. 아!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. 안 되겠다. 안 되겠어요. 저는 이 카논 개편판을 해볼 거예요. 뿌. 얘는 아무래도 제가 일시정지를 이게 지금 저작권 침해 이름이 있어서 지금 일시정지를 하고 왔거든요. 조심. 이거 카논 개편판 말고 이거 해볼게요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진짜 웃기다.
에이. 이거 친구들 속이기입니다. 이거 분수 개편판이라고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요. 보세요. <laughs> 분수 개편판이라고 엄청 느리다고. 이거 근데 이걸 넘어갔다. 그럼 분수보다 더 빠른 거. 근데 저한테는 레벨 36이니까 뭐 쉽죠. 근데 이거 왕관 한 개 못 모은 듯. 이걸 넘어갔다. 이거. 아, 뭐야. 렉 걸려. 렉 걸리면 쉽게 할 수 있겠네. 이걸 넘어갔다. 뭐야. 아, 이게 렉 때문에. 이거 장미 특집? 오, 들장미. 아니, 이거 렉이 걸려. 이게 렉이 걸려요. 여러분, 이게 렉이 걸려서 지금 못하고 있네요. 아니, 이거 다이아, 이거 장미 특집, 판타지 특집? 아니, 내가 싫어하는 색깔. 응? 이게 위종비. 얘만 위종비가 아니네. 피시 특집. 아니, 이거 부활절은 언제 하는 거예요? 잘 모르겠다. 일단은 제가 이 미션 이거 별 3개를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! 광고 보고 올게요. 저 광고 보고 왔습니다. 이게 렉 때문에 잘 실패한다. 아!
너무 어렵다니까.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냐고요? 지금 검지로 하고 있거든요. 여기부터는 엄지로 해야 돼요? 이거 왕관 3개인데 박물장수도. 8개! 아니 8개. 아! 아유. 아, 진짜. 이거 뭐야. 안 되잖아요. 난요. 와, 이거 마스터 잘하시는 분들 레벨이 몇일까? 난 아직 36인데. 와, 이거 막해, 막해. 막 돌려야 사람들이 이걸 못 보지. 아이. 자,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해보았습니다. 다음에는 어떤 영상을, 자, 오늘은 피아노 타일을 해보았어요. 이제 저는 이제 끄겠습니다. 안녕.